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쿠쿠 에코웨일 음식물 처리기 요거에 대한 사용자들의 아주 생생한 후기들을 모아서요. 과연 이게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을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실제 이 제품, 그 CFD ENL 201DC GW 모델을 구매해서 직접 써보신 분들의 정말 솔직한 목소리들이에요. 과연 쿠쿠라는 이름값 음식물 처리기에서도 통할까요?
네. 그게 중요하죠.
사용자 후기를 통해 그 답을 한번 찾아보는 게 네, 오늘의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사실 광고만 봐서는 알 수 없는 그런 실제 사용 경험이야말로 진짜 중요한 정보잖아요.
그렇죠.
칭찬 일색인 후기부터 좀 혹평까지 그 다양한 목소리 속에서 장점, 단점, 그리고 뭐랄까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가 뭔지 좀 균형 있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제품을 막 삶의 질 상승템이다 이렇게 부르는 분들이 꽤 많아요. 가장 큰 이유 뭘까요?
역시 그 편리함 아니겠어요?
아, 편리함.
네, 콘센트만 딱 꽂으면 설치 끝나고 버튼 하나로 그냥 작동하니까 쉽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음식물 쓰레기를 직접 들고 나갈 필요가 없다는 거.
아, 그게 진짜 크죠.
네, 그게 정말 해방감을 준다? 이런 후기가 많더라고요. 특히 여름철에는 뭐 냄새나 벌레 걱정에서 벗어났다는 만족감이 아주 높고요.
성능 자체도 괜찮다고 하던데요. 음식물 부피를 최대 95%까지 줄여준다고 하고요. 처리 후에는 아주 바삭한 가루 형태로 만들어주니까 깔끔하다 이런 평가가 많아요.
아, 가루 형태로?
네. 그리고 그 활성탄 필터 덕분인지 작동 중에 불쾌한 냄새 대신에 오히려 약간 구수한 냄새가 난다. 이런 후기도 있더라고요. 좀 신기했어요.
구수한 냄새요? <laughs> 재밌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조용하다는 의견도 꽤 많던데요.
맞아요. 밤에 돌려도 괜찮을 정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소음 걱정은 좀 덜 수 있을 것 같고요.
디자인도 뭐 쿠쿠답게 깔끔하다, 슬림하다, 주방 어디 둬도 괜찮다 이런 칭찬도 많고 역시 쿠쿠라는 브랜드 파워 이것도 무시 못하겠죠?
그렇죠. 아무래도 그 익숙한 브랜드에 대한 신뢰가 구매 결정에 영향을 미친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네, 어떤 점이죠?
바로 사용자 경험이 아주 극명하게 갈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편리함이나 디자인에 만족하는 분들만큼이나 좀 예상치 못한 문제 때문에 실망했다는 분들도 적지 않거든요.
예상치 못한 문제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이게 생각보다 크기가 좀 크다. 그리고 뚜껑을 위로 열어야 해서 설치 공간에 제약을 느낀다. 이런 의견이 있고요.
아, 공간 차지.
네. 그리고 2리터 용량도 막상 써보니까 생각보다 금방 차서 좀 아쉽다. 이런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긴 매번 비우기도 번거로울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광고에서는 쾌속 1시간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음식물 종류나 양에 따라서 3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도 흔하다고 해요.
아, 처리 시간이야 뭐 음식물 상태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쳐도 혹시 더 심각한 문제 이런 것도 있나요?
네, 사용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내솥 코팅이 벌써 벗겨졌어요. 아니면 뚜껑 플라스틱 색깔이 변했어요 같은 보고가 이게 상당히 많아요.
어, 그건 좀 심각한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아까 조용하다는 후기와는 완전 반대로 막 덜컹거린다, 쐐기는 소리가 난다 이런 불만도 꽤 있습니다.
잠깐만요. 아니, 조용하다는 평이랑 쇠 긁는 소리가 난다는 평이 동시에 있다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뽑기 운인가요?
네, 바로 그 뽑기 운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겠죠. 어쩌면 뭐 초기 생산품하고 이후 제품 간의 품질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 뭐랄까 이런 제품 자체의 문제나 편차는 결국 AS, 즉 사후 관리 경험하고 직결되는데
아, AS?
네, 여기서 사용자들의 불만이 아주 크게 터져나오는 경향이 좀 보여요. 초기 불량인데도 연락이 잘 안 된다거나 사진이나 영상을 다 보내줬는데도 무조건 기사 방문을 고집한다거나.
아, 답답하겠네요.
네, 근데 방문 후에도 제대로 해결이 안 돼서 시간만 버렸다 이런 비판이 많아요.
야, 결국 쿠쿠라는 이름 그 브랜드에 대한 기대는 컸는데 정작 중요한 내구성이나 아니면 문제 발생했을 때 그 대응, AS는 좀 실망스럽다 이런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정리해보면 확실히 편리함 그리고 위생적인 주방 환경 이런 확실한 장점이 있지만 동시에 제품 자체의 어떤 내구성 편차나 소음 문제 그리고 좀 기대에 못 미치는 AS 이런 명확한 단점도 함께 가지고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은 사용자에게 편리함이라는 아주 큰 가치를 제공하는 동시에 품질과 서비스의 불확실성이라는 어떤 위험 부담도 같이 안겨주는 그런 양면성을 지닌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깊이 파헤쳐본 사용자 후기들이 선택에 좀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